죄짓고 회개하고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게 아니라 한 번 회개한 죄는 또다시 짓지 않겠다고 하는 그런 노력과 결단, 이 모든 것들이 다 포함되는 것이 회개입니다. 회개. 그냥 죄 짓고 죽기 전에 그냥 한 번만 회개하면 되겠지, 이런 회개가 아닙니다. 그런 모든 회개, 그 회개로 주님 앞에 가지고 나오면 주님께서는 그때 괜찮다, 어떤 죄를 지었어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씻을 수 있습니다.
10월 5일 젊은이 교회 코이노니아입니다. 사랑의 김장 나눔을 위한 바자회 벼룩시장 물품을 기증받고 있습니다. 헌옷, 신발, 가방 등 모두 가능하오니 본교회 사무실로 가져다 주시기 바랍니다. 서울예대의 영성회복과 부흥을 위해 10월 10일 금요일 6시 30분 기도 모임이 있습니다. 함께 서울예대를 위해 기도하실 분은 마동 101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군선교팀에서 이번 달부터 매월 둘째 주에 군지체 면회를 갑니다. 이번 달엔 이호원 형제 면회를 가오니 함께 가실 분은 10월 11일 토요일 오전 9시 30분까지 열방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젊은이 교회를 위한 중보기도회가 매주 주일 1시 이룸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기도회 자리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9월 성경 통독자는 김지연, 권성희 자매입니다. 젊은이 교회 셀리더로 구성된 셀의 리더인 엘더와 신입 셀리더가 세워졌습니다. 1리더 셀 강인혜 엘더, 2리더 셀 나하나 엘더, 3리더 셀 이안나 씨 엘더, 4리더 셀 강소희 엘더, 5리더 셀 황예슬 엘더, 6리더 셀 박희정 엘더입니다. 신입 셀리더로 1셀 강석피 셀리더, 2셀 김지혜 셀리더, 5셀 강현정 셀리더, 20셀 이안나 B 셀리더가 세워졌습니다. 셀이 조금씩 개편되었습니다. 아울러 셀 모임 장소가 다음과 같이 변경되었습니다. 1셀 비전홀 에어컨 앞, 2셀 이야기수, 3셀 이룸, 4셀 사랑터 정수기 앞, 5셀 유치부실, 6셀 유아부실, 7셀 꿈이든 지하 2번 방, 8셀 비전홀 목사님 자리, 9셀 사랑터 어항, 10셀 꿈이든 1층 끝방, 11셀 초등부 교사실, 12셀 꿈이든 첫 번째 방, 13셀 자모실, 14셀 사랑터, 15셀 비전홀 방송실 앞, 16셀 꿈이든 지하 1번 방.
17세 유년부실, 18세 세미나실, 19세 여선교회 안 소파, 20세 꿈이등 1층 중간방, 21세 사랑터입니다. 서울예대 전도가 매주 월요일과 금요일 8시 30분 열방에 모여 출발합니다. 전도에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기도와 후원 부탁드립니다. 오늘 청소는 열방 3셀, 비전호 4셀입니다. 주님의 몸된 성전을 깨끗이 청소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처음 오신 새가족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배 후 비전호락 이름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도 말씀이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